나이스! 이번 판은 느낌이 좋은데요?
그러니까 내 말은 그냥 결국에 한 실험체끼리의 밸런스도 막
어른놀이하면 깨지.
어디서 막히는지 확인해야죠.
애매한데 한 캐릭이 무기를 여러 개 들고 있으면 아야 저격총은 구리고 아야 돌손은 좋아.
부지런히 움직여야 해요.
그러면은 그거는 또 그것 나름대로 밸런스 패치하기가 빡세. 저격총을 너프하자니 예를 들어서 뭐 센 거를 너프하면 약한 애들이 더 약해지는 거고. 약간 이래버리니까 그냥 그 공개수로 각 그냥 저격총 레벨당 저격총 뭐 스킬 증폭 개수 이런 걸로밖에 버프 너프 못 하는 거야.
아이고, 고객님.
성능 자체를 올려버리면 다른 쪽 무기군이 이제 갑자기 어떤 지표가 생길지 모르니까.
돈 벌 시간이다. 작은 승리야.
그냥 그런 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서 그냥 아싸리 그냥 없애버리는 게 낫지 않을까. 모두의 평화를 위해서.
아, 미안한데 비싼 기름만 취급해서.
근데 뭐가 정답이다라고는 할 수는 없겠지. 다 이제 장단이 있는 거니까.
그냥 거지 체험 같은 거야?
그러니까 이게 처음에 딱 이터널 리턴이 그러니까 한 캐릭에 그 캐릭터가 적었잖아. 그러다 보니까 이제 무기를 이게 이렇게 다양한 거를 쥐어줌으로써 좀 이제 그런 부분에서 좀 다양한 빌드를 가라 약간 요런 느낌도 좀 있었는데 이제는 캐릭도 많아지고 그래가지고 굳이?
글쎄, 글러먹은 놈이 이런 데 다닌다고 고쳐질까? 남편 제때 정해야 할 때. 쉽게 쉽게 가자.
이 느낌도 솔직히 부정할 순 없고. 그러니까 지금 이미 있는 애들은 어쩔 수 없고 앞으로는 이제 근데 하나만 그냥 두고 쓰는 게 낫지 않나.
상대가 누구든 최선을 다해야 할 자세.
이미 있는 애들은 어쩔 수 없지. 이미 뭐 있는 거 어떻게 막 못 막지 이거. 그 이제 와서 삭제하는 것도 좀 웃기고, 그치?
글쎄, 제때 쉽게 쉽게 가자. 어딜 가도 뭐가 취향 같은데.
어, 육십 개 치킨! 크랑이 치킨 나왔다. 크랑이 치킨.
금지 구역이 변경되었습니다. 새로운 목표 빨리 확인해야죠. 더 이상 팀원이 부활할 수 없습니다. 그래도 최선을 다해야죠. 와, 좋은 소식이 들려왔습니다. 나이스! 이번 판은 느낌이 좋은데요?
아, 내가 막아주고 싶었는데. 어, 딴 팀, 딴 팀, 딴 팀, 딴 팀, 딴 팀, 딴 팀, 딴 팀.
내 개인 사무실은 딱 이만한 정도면 될 것 같아.
와, 좋은 소식이 들려왔습니다.
아, 체력을 보충해둘까?
블링크 빠졌고.
고객 없는 곳은
어, 딴 팀, 딴 팀, 딴 팀, 딴 팀. 아, 씨발, 씨 좀 그만 와. 못 들어오게만 막아줘.
나이스! 이번 판은 느낌이 좋은데요?
아니, 이 녀석 무빙 무슨 일이야. 개 잘하네. 신규 방망이? 아, 그거?
금지구역이 변경되었습니다. 새로운 목표 빨리 확인해야죠.
근데 굳이 가봐야 돼. 이거 굳이 좋은 거 같진 않은데. 시체매?
고객 없는 곳은
벗어날 수 없을 것이다. 따르겠어. 벗어날 수 없을 것이다.
내 개인 사무실은 딱 이만한 정도면 될 것 같아.
너 못할 거다.
작은
<laughs>
전부 내 거야.
벗어날 수
작은 소. 안
금지구역이 변경되었습니다. 새로운 목표 빨리 확인해야죠.
쉽게 쉽게 가자.
나이스. 이번 판은 느낌이 좋은데요?
작은 소.
적팀 첫. 이번 판은 될 판인데요? 나이스. 이번 판은 느낌이 좋은데요?
감사.
적팀 첫. 이번 판은 될 판인데요?
그냥 두긴 아까웠다.
벗어날 수 없을 것이다. 벗어날 수 없을 것이다. 벗어날 수 없을 것이다.
아, 정신 바짝 차려야죠.
다 보고 있었다 이거지?
벗어날 수 없을 것이다.
돈 넣을 시간.
쏟아
전부 내 거야.
나 벗어날 수 없을 것이다.
어디에
와, 좋은 소식이 들려왔습니다.
적팀 터치! 이게 팀이고 이게 게임이죠.
자, 먼저 자리를 잡는 팀은 어딘가요?
어디가 됐든 상대를 이겨내야 합니다.
나이스. 이번 판.
나이스. 우리 원딜 개 잘하네. 그냥 앞에서 그냥 핑퐁만 해줘도 다 죽여주네. Good good.